자, 통통 세 번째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야외 방송이다 보니까 바람도 많이 불고 좀 뭐 시끄러운 것도 있긴 한데 또 그런 것이 또 매력 아니겠습니까? 음, 난 잘 모르겠는데 매력이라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자, 가겠습니다. 이제 지난 시간까지인 사회보험과 공공부조를 배웠다면 이제는 마지막 남은 사회서비스입니다. 사회서비스는 비금전적 지원이죠. 말에서도 나와있다시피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보장제도예요. 의미 봅시다. 국가와 지방자치단체 및 민간 부분에 도움이 필요한 국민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다. 대상은 국가, 지방자치단체 및 민간의 도움이 필요한 국민. 당연한 소리고요. 비용 부담. 비용 부담 능력이 있는 국민은 직접 부담하고, 일정 소득 수준 이하의 국민, 즉 비용 부담의 능력이 없는 국민이겠죠. 는 비용의 전부 또는 일부를 국가나 지자체에서 부담한다. 즉 수혜자와 납부자가 동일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죠? 이 사회보험과 공공부조의 성격이 반반씩 있는 거죠. 하지만 금전적으로 지원하는 게 아니라 서비스 형태로 지원을 한다는 점. 종류를 보면 무슨 말인지 이해될 거예요. 노인 돌봄 서비스, 실업자 직업훈련 서비스, 장애인 활동 지원, 간병 서비스 등과 같이 뭔가 서비스와 관련한 이런 지원을 하는 제도고요. 특징, 비금전적 지원 서비스 형태고요. 공공 부분뿐만 아니라 민간 부분도 참여한다. 민간 부분, 민간 업체들도 와서 지원해주는 그런 서비스가 되고요. 사회보험과 공공부조를 보조하는 성격이 바로 사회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본 후에 이제 여러분들이 첫 영상에서 봤던 내용이죠. 복지제도의 유형에서 이제 보면은 이해가 되겠죠. 사회보험, 공공부조, 사회서비스 세 가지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알아봤습니다. 다음 이번 영상은 복지제도의 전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해요. 그래서 복지제도의 역할, 그리고 복지제도의 한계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지제도의 역할 및 한계. 첫 번째, 복지제도의 역할. 개인적 차원에서는 경제적, 사회적 자립의 기회를 제공하죠. 금전적이거나 비금전적이거나 복지제도의 혜택을 받게 되면 이런 기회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교육이나 생계를 도움받으니까. 기본적 욕구를 충족하고 최소한의 인간다운 삶을 보장받을 수 있다는 점에선 개인적 차원이고요.
사회적 차원에서 보자고. 더 넓게 사회구조와 환경 개선으로 인간 존엄의 가치를 실현할 수 있다. 두 번째, 소득 재분배를 통한 빈부격차 완화로 사회 안정과 통합에 기여할 수 있다. 뭐 어렵지 않은 내용이죠. 넘어갈게요. 그러면 복지제도가 갖고 있는 한계점에 대해서 한번 봅시다. 복지제도가 사람들을 도와주는 그런 좋은 성격의 제도지만 현실적으로는 부족한 부분이 많다라는 거죠. 부작용. 개인의 근로의욕을 감소시켜서 국가 전체의 생산성이나 효율성을 떨어뜨린다. 그 전 영상에서도 말했다시피 금전적인 지원을 해줌으로써 아, 난 더 이상 돈을 벌려고 열심히 하지 않아도 되겠구나라는 마음을 먹을 수도 있죠. 즉 근로의욕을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고요. 두 번째, 국가재정 부담. 아무래도 금전적으로 지원하는 형태니까 나라에서 돈이 빠져나가는 거니까 국가재정이 부담되겠죠. 국가재정은 결국엔 국민의 조세에서 빠져나가는 거기 때문에 국민들의 조세도 부담이 되고요. 또 경제성장의 가능성이 결국에는 약화될 가능성이 있다. 복지제도의 경직화. 복지제도가 아까 전에 공공부조에서도 봤다시피 일정 수준 이하의 소득을 가진 사람들을 선별해서 복지해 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기준에 맞냐 아니냐, 부합하냐 부합하지 않냐를 따지면서 복지를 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도움이 필요하지만 그 기준에는 충족되지 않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뭐 주변에 찾아보면 많을 거야. 그래서 실질적으로 도움을 줘야 하는데도 복지제도의 사각에 놓여서 지원을 받지 못하는 형태. 그런 것도 복지제도가 너무 경직화, 딱딱하게 굳어있기 때문에 좀 사람들이 도움을 받고 싶어도 못 받는다라는 단점이 있고요. 도덕적 해이, 사람들이 이 복지제도를 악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부정하게 수급, 돈을 받지 않아야 될 사람들이 돈을 받는다거나 어, 부당하게 더 많이 받는다거나 하는 그런 것들. 이런 부, 복지제도의 한계점을 복지병 또는 구영국병이라고 하는데, 영국의 복지제도의 한계점을 언급하다 보니까 이런 영국병 혹은 복지병이라는 말이 생깁니다. 즉 이 한계점들을 일종의 질병처럼 취급을 하는 거예요. 자, 이러한 복지제도의 한계점이 드러나다 보니까 복지제도의 한계점을 해소해야겠죠. 복지제도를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들이 어, 인간다운 삶을 보장받기 어려울 테고, 복지제도를 그렇다고 하니까 사람들의 근로의욕도 떨어지고 열심히 하려고 하는 마음이 없단 말이야. 그러면 그 두 가지를 섞어보자. 그래서 새로운 복지 형태가 나타났습니다. 그게 바로 바로 생산적 복지입니다. 어, 생산적 복지 의미, 자활을 위한 노력과 노동하는 것을 조건으로 복지를 제공한다. 뭐냐면 생산을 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복지해준다라는 거예요.
일을 열심히 안 하려고 하니까 복지를 해줬더니 일을 열심히 안 하려고 해. 열심히 일을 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열심히 일을 하는데 좀 어렵게 산다. 그러면 우리가 지원해주겠다 라는 식으로 가는 겁니다. 등장 배경. 복지제도에 따른 효율성 저하와 복지 축소에 따른 형평성 저하를 모두 해결하기 위해 등장. 아까 말했죠. 복지제도를 하면 효율성이 떨어지죠. 어, 일 열심히 안 하려고 그러니까. 복지 축소를 하면 복지를 그렇다고 복지를 안 하기에는 사람들이 너무 힘들어해. 그러면 사람들 간에 빈부격차 생기고 형평성이 안 맞아. 때문에 모두 등장하기 위해서, 모두 해결하기 위해서 등장했다. 생산적, 생산적 복지의 특징. 근로능력이 있는 사람들의 근로의욕과 경제활동을 장려하며 사회적 약자를 보호한다. 좀 열심히 일을 하고 싶어, 일을 하고 있고 일을 유지하고 있지만 어렵게 사는 사람들을 더 격려해주는 형태죠. 그러면서도 사회적 약자를 보호해주는 형태니까. 종류로는 근로장려금이라는 제도가 있고요. 뒤에 가서 근로장려금에 대해서 볼 거예요. 한계점. 근로능력이 없는 사회적 약자를 소외시킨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일을 하거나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 그들에게만 복지를 해주는 형태니까 사회적 약자 중에서 근로능력이 없으면 소외되겠죠. 자, 그러면 아까 말했던 근로장려금을 한번 봅시다. 이것이 근로장려금을 나타낸 그래프예요. 왼쪽에 근로장려금이고요. 밑에가 소득입니다. 소득이 영일 때는 근로장려금 있습니까? 없죠. 근데 소득이 발생하면은 근로장려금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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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나서 소득, 단독 가구일 때 소득이 육백만 원이면 칠십칠만 원까지 장려해주죠. 국가에서 지원을 해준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생산적 복지인 거죠. 일을 하면은 우리가 지원해주겠다. 그래서 구백만 원일 때까지 칠십칠만 원 지원해주다가 구백만 원 이상 돈을 벌면은 이제 근로장려금이 줄줄 점점 줄어들죠. 실질적으로. 근로장려금을 근로소득에 따라 차등 지급하여 저소득계층의 근로의욕을 높인다 라는 특징을 보이는 그래프입니다. 다만 뭐의 한계점, 근로능력이 없는 사람들에겐 의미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번 영상은 좀 짧게 마칠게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